오늘 최재형 선수가 몸놀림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지금 <clears throat> 김대현 선수가 들어가려면은 저쪽에서 한 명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쪽에서 가장 못하는 선수를 찍어주시면.
네, 다 잘하죠.
어? 형 안녕하세요.
안녕.
형.
요새 갔다 왔어?
네, 오늘 형
와, 존나 멋있다.
네, 방금 네, 최은택 선수 전 프리템포죠.
코스 오늘 경기 있어요? 오늘 해요?
어, 이번 다음에
아마 코스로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 한 골 넣었는데
네, 지금 오른쪽에서 조정 선수. 아, 패스 좋지 않아요.
R이 주전이야, L이 주전이야. 그런 거 없어?
아, 조정선 선수 오늘 몸놀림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파이팅이 있는 선수니까.
저희 거의 고르게 나눴는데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많고 좀 롱볼 하는
영형도 나왔어?
네?
아, 김영희 선수 네, 헤딩 좋고요.
역시 없어 속상하네.
아, 김영희 선수 역시 체력이 좋습니다. 아,
어, 가렸네요. 아, 최재형 선수.
아,
자, 끝까지 끝까지 찍어줘야죠.
지금 김영규 선수가 그 김도현 선수와는 달리 뭔가 좀 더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지금 김도현 선수,
김도현 선수 일단 뭐 몸으로 거칠게 들어가기 때문에 파울도 많이 일어나는데 김영규 선수
김도현 선수 괜히 자리를 비웠나 보다.
그렇죠. 뭐.
자리를 비우면 바로.
<laughs>
<laughs>
그 친구는 뭐 일단 뭐
그렇죠. 아, 지금 아, 프리템포 L팀에서도 김의태 선수가 상당히 촉망받고 있는데 지금 촉망받고 있는 유망주가 <laughs> 유망주가 지금 <laughs> 김의태 선수와 김영규 선수 두 사람의 나이를 합치면 <laughs>
아, 그렇죠. 노망주라고 하는 게 낫겠죠? 구구, 구구학번이세요, 구구학번. 환갑잔치 해야죠.
아,
아, 지금 박진 선수 중앙에서
어, 지금 최정 선수! 아! 너무 급했어요.
네, 뒤로 주는 플레이가 별로 없는데
지금 이십 대 패기로 축구를 하고 있는데 어!
압박, 어, 아, 네, 파울.
지금! 아, 지금 굉장히 둔탁한 소리가 났습니다. 저 정도면 옐로카드 줘야죠.
네, 빠른 전개. 어, 역시.
어! 박현 선수!
아,
아. 어, 지금.
지금 프리템포 중원이 너무 비어있는 느낌이 드는데
아, 그렇죠. 어, 박재진 선수 바나나를 신고. <laughs> 아.
빠져나오고 싶다, 갑자기.
<laughs>
헤딩 커트.
아, 아 지금 김대현 선수 뒤로 와야죠, 뒤.
아, 역시
뒷공간이 비었는데 지금
김영기 선수가 커트가 굉장히 좋아요. 일단 뭐 왕성한 활동량과
어, 바, 바나나 킥을 했어요. 방금.
어, 김태형 선수, 아, 역시 또 돌파하나요? 돌파하나요? 어, 시, 아,
오! 오! 방금 김태형 선수였나요?
김태형 선수죠.
아, 지금 어, 지금 끊고.
아, 네, 지금 말씀드린 순간 전반 끝났습니다.
아, 어떻게 끝나요? 아.